공식적으로 그 중국 회사에서 이 높은 효과에 대한 데이터를 내놓지 않고 있고요. 일부 백신 접종을 한 어, 나라에서 조사를 했더니 항체 형성이 거의 안 되는 걸 보여주는 자료들이 있어서 사실 효과에 대해서 많이 의문점이 있는 거고요. 부작용 역시도 거의 없다고 중국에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믿을 수가 없어서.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내과 전문의 안지현입니다. 특히 요즘에 이슈가 되는 것이 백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백신을 중점으로 전문가 선생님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중앙대학교 병원 감염내과 정진원입니다.
교수님은 그 코로나십구 백신 맞으셨죠?
아, 네, 저는 맞았습니다.
어떤 종류 맞으셨나요?
아, 네, 저는 어, 확진자를 <laughs> 진료를 하고 있어서 예, 화이자 백신을 예, 배정이 되어서 맞았습니다. 사실 선택의 여지가 <laughs> 없었던 거고요.
네.
예, 화이자 백신을 일 차, 이 차를 다 맞은 상태입니다.
네. 뭐 요즘에 화이자 백신 맞았다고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데, 네.
<laughs> 네.
어, 화이자 백신을 포함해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도 그렇지만 아주 생소한 백신 그런 기전들을 갖고 있는데요. 이런 백신들이 이 종류별로 어떻게 다른가요?
백신을 만드는 플랫폼이 어떤 거냐에 따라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 백신은 사백신에 해당이 되는 백신들이고요. 그 사백신을 만드는데 생백신이든 사백신이든 만드는데 이제 그 기본이 되는 플랫폼을 뭘 사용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그 중에 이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의 개발이 처음 사용이 됐고 사용을 하는 게 이제 메신저 알엔에이, 엠알엔에이 백신입니다. 그 엠알엔에이는 단기간에 굉장히 많은 약을 증폭시켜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잘만 만들면 굉장히 유용하고 빨리, 빨리 생산할 수, 많은 양을 생산할 수 있어서 좋은 백신인데, 그게 이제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이 이런 종류의 백신이고, 실제 지금도 엠알엔에이 백신이 뭐 독일이나 이런 곳에서도 지금 개발 임상 시험 중에 있는 백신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또 하나 백신은 많이 아시겠지만 알엔에이 하면 나오는 게 그다음 뭐, 뭐겠어요? 디엔에이, 그죠?
디엔에이, 네.
예. 디엔에이를 플랫폼으로 해서 만드는 백신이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의 이노비오사에서 지금 이상을 하고 있고요. 어, 곧 삼 상에 들어갈 거란 얘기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미국과 우리나라에서 지금 임상 연구를 하고 있는, 어, 백신이고요.
그 외에도 이제 일반 백신 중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잘 아시는 폐렴구균 백신, 우리 프리베나라고 얘기하는 그런 백신처럼 이제 유전자 재조합, 단백질을 유전자 재조합으로 그 코로나 바이러스의 S protein을 만들어서 유사하게 만들어서 만드는 그런 백신이 있습니다. 그 최근에 문제가 많이 돼서 <laughs> 논란이 많이 됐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같이 이제 아데노바이러스라는 매개체 바이러스를 사용해서 거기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유전자를 주입해서 우리에게 주입을 하면서 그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를 만들게 하는 바이러스 벡터 백신이 있습니다. 이거는 아스트라제네카뿐만 아니라 스푸트니크도 이 아데노바이러스를 사용해서 만들고 있는 거고요. 얀센, 얀센에서 만든 백신도 이 아데노바이러스를 매개로 해서 만든 백신의 종류입니다.
그 중국에서 나온 백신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뭐 도입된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아, 예, 중국에서 시노팜인가요? 중국 회사에서 만든 백신은 어, 바이러스 전, 바이러스를 불활성화시켜서 만든 불활성화 백신입니다. 그거는 또 다른 백신의 종류 중에 하나인데요. 그 불활성화된 백신을 주입함으로써 그 이제 죽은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를 만들게 하는 건데요. 사실 이 시노팜 백신은 효과에 대한 논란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 뭐 외국의 어떤 한 연구는 이제 공식적으로 그 중국 회사에서 이 높은 효과에 대한 데이터를 내놓지 않고 있고요. 일부 백신 접종을 한 어, 나라에서 조사를 했더니 항체 형성이 거의 안 되는 걸 보여주는 자료들이 있어서 사실 효과에 대해서 많이 의문점이 있는 거고요. 부작용 역시도 거의 없다고 중국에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믿을 수가 없어서 사실은 그런 이제 객관적인 데이터가 잘 제공이 안 되고 있는 백신 중에 하나입니다.